안녕하십니까. 저는 허광호입니다. 지난주에 여러분들하고 시경의 시에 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눴고, 이번 주에는 그 술과 시에 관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술 한 잔에 시 한 수는 절로 나오고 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말씀을 나누겠는데, 시인들이 이제 술을 한 잔 하시고 나면 저절로 이제 시가 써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 선조들 중에도 유명한 그 시인의 송강정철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그가 조선조 중엽에 이제 그 살아 계셨던 분인데, 이분이 이제 술 권하는 노래로 장진주라는 노래를 이제 지어서 부르신 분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 잔 먹세 그려 또 한 잔 먹세 그려 꽃 꽂고 산 놓고 무진 무진 먹세 그려 이 몸이 죽은 후면 지게 위에 거적 덮여 줄이어 메어가나 유소 보장에 만인이 울어에나 어욱새 속새 떡갈나무 백양숲에 가기곡 가면 가는의 흰달 굵은 비 소소이 바람불제 니 한 잔 먹자 할고 하물며 무덤 위에 잿나비 파란불제 뉘우친들 어떠리. 이처럼 정철 송강은 그 술 한 잔 먹는 풍류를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그래서 뭐 이미 죽으면 유소보장에 하여튼 뭐 화려한 장식을 가지고 있는 그 상여에 많은 사람들이 따라간들 그 뭐 술 한 잔 먹는 것보다 못하다, 이런 식으로 이제 말씀을 했던 거죠. 이처럼 많은 시인들이 술에 관해서 얘기를 했는데, 먼저 이제 그 술이 우리가 지금 요즘에는 이제 많이 이제 마시는 술이 과거에는 이제 청주, 탁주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마셨습니다만, 최근에는 이제 뭐 서양의 영향으로 이렇게 와인을 이제 많이 마십니다. 그래서 그 와인 한 잔 하고 그다음에 내가 아는 시를 이렇게 한번 읊어보는 것도 그 아주 멋있는 풍류를 아는 사람들의 생활이 되지 않겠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먼저 중국 고전에는 그럼 술에 관해서 어떻게 그럼 나와 있나.
원래는 인류가 과일이나 곡식이 자연으로 발효돼 가지고 술이 된 거를 이제 먹고 마셨을 거로 짐작합니다. 그래서 마셔보니까 아, 이게 기분도 좋고 알딸알딸해지고, 그래서 야, 이거 무슨 새로운 음식물이네 이렇게 생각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누룩이나 이런 거를 발견하게 돼가지고 술을 담그게 된 거죠. 그래서 중국 고전에서 가장 오래됐다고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서경이라는 책에 이 누룩에 관련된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일 술과 단술을 만들려면 누룩이 없으면 술과 단술이 안 되는 거죠. 누룩이 들어가야 뭐 과일이든 곡식이든 발효가 돼서 술이 되니까, 부열이라는 사람한테 당신이 그렇게 우리한테 꼭 필요한 사람이 좀 돼주십시오 하는 얘기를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만약 술과 단술을 만든다면 그대 부열이 누룩이 되어줬으면 좋겠다 하는 얘기가 이제 서경편에 나오는 거고요. 그다음에 술 담그는 얘기도 이 전국책이란 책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전국책은 이제 이 책의 이름으로부터 전국시대라는 말이 이제 유래가 됐는데, 전국시대에 관련된 일종의 역사서죠. 거기에 위나라 편에 보면 그 하후씨 때 순임금의 딸이 의적이라는 사람에게 좋은 술을 만들도록 해가지고 그걸 우임금에게 바쳤다 그럽니다. 근데 우임금이 들어보시고는 뭐라고 그러시냐 하면 술은 참 맛있다 이렇게 생각하셨으면서도 의적을 멀리하고 술을 금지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맛은 있는데 이 술이라는 것은 잘못하면 후세에 이 술 때문에 나라를 망치는 사람이 있을 거다, 아니면 그런 일이 생길 거다 하고 그 주변 사람들한테 경고를 했다는 얘기죠. 이런 이야기가 전국책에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이처럼 술은 적당히 마셔가지고 기분이 아주 흥겨워지면 좋지만 너무 많이 마시면 여러 가지 폐해도 생기는 거죠. 그래서 서경의 앞에 얘기하신 서경의 주고라는 편이 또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은나라 임금들이 술 때문에 망했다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그 후대 주나라 후대 임금들한테 주공이 아, 이게 술에 관해서 좀 이렇게 그 조심을 해라 하는 거를 이제 경계해가지고 쓴 게 서경의 주고입니다. 거기에 보면 이게 네 가지가 이제 술을 조심해라 이렇게 나오는데, 첫 번째가 덕을 지켜서 너무 취하도록 마시진 마라.
그다음에 술을 늘 마시지 마라. 매일 마시거나 이러지 말아라. 이게 뭐 기분 좋을 때 한두 번 마시는 건 괜찮지만, 그다음에 이제 일반 백성들이 모여가지고 때로 모여서 술을 마시게 내버려 두지 마라. 그러니까 백성들이 그때는 때로 모여서 술을 마시게 되면은 이제 뭐 위험한 일도 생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던 거죠. 그다음에 마지막에는 술에 빠지지 마라. 이런 네 가지 그 서경의 주고편에서 술에 대해서 경계의 말을 했던 겁니다. 자, 그러면 지난 시간에 저희가 이제 그 시경의 시를 이제 말씀드렸는데, 이 술에 관해서도 시경의 시에 당연히 이제 나오죠. 그래서 시경에 나오는 시들을 좀 몇 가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남의 독고말이라는 편인데요. 독고말이 아무도 뜯고 뜯어도 광주리에 채워지지 아니합니다. 아, 그리운 남의 님이여, 나의 님이여, 나물은 뜯어서 무엇합니까? 님 보일까 높은 곳에 올라가는데 내 말이 힘들어서 헐떡거립니다. 님과 마실 금술잔에 술을 부어서 남몰래 그리움을 달래봅니다. 이렇게 시름을 잊기 위해서 마시는 술에 관해서 시경에서 이제 노래한 겁니다. 그 다음에 또 패나라 노래의 조각배라는 노래도 이제 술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둥실둥실 잣나무 배 하염없이 떠내려가는데 밤새 잠 못 이룸은 뼈저린 시름 때문인가. 술 마시며 나가 노닐지 못할 것도 아니지만 내 마음 거울 아니니까 남이 알아줄 리 없고 형제가 있다 하나 믿을 수가 없네. 가서 하소연해봤자 노여움만 살게고. 그래서 이것도 역시 술 먹고 시름을 잊는 그런 거에 관련된 것을 노래한 겁니다. 그럼 이렇게 술 먹고 시름 잊는 것만 있는가 하면 이 정나라 노래의 아내의 속삭임이란 노래가 있습니다. 이 노래는 이제 부부간에 이제 술 먹고 즐기는 거에 관해서 이제 이야기를 나누는 건데, 이 시는 특이하게도 대화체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아내가 한마디 하면 남편이 또 한마디 하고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그래서 처음에 아내가 닭이 우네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남편이 일어나기 싫죠. 지금 남편들도 이부자리에서 다 안 일어나려고 그러는 거나 똑같습니다. 옛날에도 3000년 전, 2500년 전 똑같았던 겁니다. 아직도 바깥이 어두운데 뭘 남편이 안 일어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일어나서 밖을 보세요. 샛별이 벌써 반짝거려요. 벌써 새벽이 됐어요. 하고 이제 아내가 얘기하죠. 그러니까 마지못해서 오, 새들이 날아다니네. 남편 얘기예요. 내가 나가서 오리랑 기러기 잡아올까? 그러니까 부인이 당신이 주살로 맞춰오시면은 오리나 기러기를 내가 당신 위해 안주를 만들게요. 안주 만들어 술 마시며 그대와 함께 해로하지요. 옆에 금과 슬이란 악기가 있으니, 지난번에 제가 시경을 말씀드리면서 금술 좋다라는 게 이게 금이란 악기하고 슬이란 악기가 서로 잘 화음이 어우러진다 하는 말씀을 드린 것처럼 금술이 있으니 모두 즐겁고 행복하겠지요 하고 이런 노래를 또 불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소화편에 가면 옛날 분들은 이제 그 물고기를 잡으면 이제 술 생각이 나셨나 봐요. 그래서 통발에 걸린 고기 짜가사리 모래무지, 군자에게 술이 있네, 맛있는 술만 많이 있네. 통발에 걸린 고기 방어하고 가물치라. 군자에게 술이 있네, 맛인 많은 데다가 맛도 좋네. 통발에 걸린 고기 메기하고 잉어일세. 군자에게 술이 있네, 맛있는 술 많이 있네. 그랬더니 음식이 풍성하니 이안이 좋을 소냐. 음식이 맛있으니 우리 함께 먹어보세. 음식이 푸짐하니까 때맞추어 즐겨보세. 그래서 이게 좋은 물고기가 풍성하게 많으면 아주 맛있는 술도 있고 그 좋은 안주하고 술을 같이 먹고 즐겨보자 하는 노래로 이제 소화편에 이런 거가 있고요. 그다음에 또 소화에는 잔치에 오신 손님들이라는 편이 있어요. 이거는 뭐냐 하면 잔치에 와서 처음에는 손님 모여 잔치하니 좌우 모두 질서 있네. 이렇게 질서 있게 이제 잔치하면서 술을 마시는 겁니다. 음식 그릇 매우 많고 고기갈비 벌려 있네. 고기도 많고 뭐 갈비도 있고. 술 맛은 매우 좋아 술 마시며 활약하네. 풍악도 벌려놓고 술잔 들고 왔다 갔다. 이때까지만 해도 상당히 질서 있게 이제 술을 마시는 모습입니다. 근데 조금 취하죠, 이제 슬슬. 취하지 않았을 땐 위험 예의 빈틈없더니 술 취한 뒤엔 위험과 예의 허술해지네. 이래서 술 취하면 질서 없다 말했지. 근데 여기까지도 좀 나은데 더 가는 거예요, 이제. 이제 많이 취해요. 그러면 손님들이 술 취하니 떠들고 소리치네. 조용하던 분들이 그릇들을 뒤엎으며 뒤뚱뒤뚱 춤을 추네. 어? 막 그릇이 막 뭐 뒤집어지는 것도 모르고 춤추는 겁니다. 그래서 술 취하면 제 잘못을 모른다지. 비스듬히 꽃갈 쓰고 비틀비틀 춤을 추네. 이렇게 이제 점점 취해가는 모습을 그린 그 소화의 그런 시도 있습니다. 이처럼 이게 술이라는 것이 적당히 마시면 괜찮은데 이게 많이 먹게 되면 이런 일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술과 시 하면 여러분들은 누가 제일 먼저 생각나세요? 중국 시인들 중에서 누가 제일 유명하나? 보통 많이 얘기하시는 게 이태백, 이백을 얘기하십니다. 근데 이태백, 이백보다 더 먼저 술과 시에 관해서 유명한 시인이 있습니다. 그게 도잠, 도연명이라는 분입니다. 그 이태백은 당나라 시대 분인데 이분은 그 부분보다 적어도 한 400~500년, 300~400년 이전의 분이죠. 위진 남북조 시대 분이에요. 그래서 그 서기 365년부터 427년 사이에 계신 분인데 이분이 술에 관련된 시를 많이 쓰셨어요. 한번 보시죠. 도연명의 음주 스타일을 볼 수 있는 시가 술 끊기 어렵다 이런 술이 있습니다. 평생에 술을 즐겼으니 술 없으면 기쁨도 없고 저녁에 안 마시면 잠도 못 자고 아침에 안 마시면 깨지도 못하니라. 매일같이 술 끊으려 했지만 건강 상태도 고르지 못했는데 안 마시면 즐겁지 못한 줄만 알지 내 몸이 이로운 줄을 몰랐네. 그러니까 그저 술 마시면 즐거워가지고 건강이 다 해친 걸 모르고 술 마셨다. 이런 얘기를 도연명이가 했어요. 그래서 그 도연명이 술에 관련된 걸 몇 개 좀 보죠. 잡시라는 술의 일부분, 시의 일부분입니다. 기쁜 일이 있으면 마땅히 즐겨야 하거늘 말술 준비에 이웃 불러 모아 함께 마신다. 이런 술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음주라는 시에는 소나무 아래 낙엽을 깔고 술 몇 잔에 벌써 취했네. 그게 그 무슨 뭐 하여튼 이렇게 좋은 데서만 마신 게 아니라 소나무 밑에다 낙엽 깔고 앉아가지고 이렇게 풍류를 즐기면서 도연명은 술을 즐겼던 거죠. 그다음에 이 유명한 도연명의 음주라는 술 마시고 부르는 노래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 사는 곳에 오두막을 지었지만 술에 끄는 소리 말울음 소리로 시끄럽지 않네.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그러니까 마음이 멀어지면 사는 곳도 절로 외따로 되는 법이다. 그래서 이게 심원지자편이라는 이 시기가 이제 상당히 많이 유명했죠. 그다음에 이 고다음 시기가 이제 아주 뭐 많이 알려진 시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외우고 계시고. 동쪽 울타리 밑에서 국화를 꺾어들고 멀리 남산을 바라보네. 산기운이 해 저물어 아름답고 새들은 짝지어서 돌아오네. 그래서 이게 채국동리야 유연 견남산, 그다음에 산기 일석가 비조상여한, 제가 이렇게 약간 파란색으로 칠해놓은 분이 상당히 유명한 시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 가운데 참뜻이 있어 말로 드러내려다가 할 말을 잊고 말았네. 이게 그 도연명이 부른 음주라는 시의 한 구절이 되겠습니다. 또 이제 음주라는 시가 또 하나 또 있어요. 이것도 이제 많이 알려진 시인데, 가을 국화 아름다운 빛을 띄었는데 이슬에 젖으면서 그 봉오리를 따도다. 그 꽃봉오리를 이 근심이 있는다는 술에 띄우네. 그래서 망우물이라는 것이 근심을 잇는다는 물인데, 이게 이제 술의 다른 그 이름으로 이제 망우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망우물 그러면 그게 이제 술을 대신하는 말이죠. 그 꽃봉오리를 이 근심이 있는다는 술에 띄우니 나에게 속세를 멀리하는 정을 갖게 하네. 돼 있고요. 잔 하나로 혼자 마시다 취하니 술잔이 비면 술병을 안고 쓰러지죠. 그게 술 많이 취하면 이제 술독을 안고 술병을 안고 쓰러지는 겁니다. 해가 지자 모든 움직임이 쉬고 돌아가는 새들도 숲으로 가면서 지저귀네. 요 귀절도 많이 이제 인구에 회자된 그런 시귀절이 되겠습니다. 동쪽 처마 밑에서 휘파람 불며 오만해하니 애오라지 다시 이 멋진 삶을 얻는가 보고 하는 게 이제 또 도연명의 술 한 잔 먹으면서 이제 부르는 그 시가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태백이 이제 도연명보다는 한 250, 300년 가까이 이제 뒤에 분인데 당나라의 성당식의 분이죠. 이분도 이제 그 음주 스타일을 보면 이분도 술 끊기 어렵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그래서 보시면 옥항아리 청실매어 술 사오라 했거늘 어찌 이리 늦는가. 술 사오는 거 기다리는 것도 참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산꽃은 나를 향해 웃고 딱 술 마시기 좋은 때구나 지금. 저녁에 동쪽 창가 아래서 술잔 드니 꾀꼬리 다시 이쪽으로 날아와 우네. 봄바람과 취한 사람 오늘따라 사이좋네 하는 이렇게 그 술 기다리기 어렵다 하는 노래가 있고요. 이백의 노래는 이제 뭐 유명한 이게 이제 월하독작, 그 달 아래서 이제 혼자 술 마시면서 이제 부른 노래가 이제 유명하죠. 꽃 사이에 술 한 병 놓고 벗도 없이 홀로 마신다. 잔을 들어 밝은 달 맞이하니 그림자 비쳐 셋이 되었네. 그러니까 잔에 하나, 하늘에 하나, 그 다음에 뭐 그래가지고 이제 마시는 거죠. 달은 본래 술 마실 줄 모르고 그림자는 그저 흉내만 낼 뿐. 잠시 달과 그림자를 벗하여 봄날을 마음껏 즐겨보세요. 그래서 이 월하독작도 상당히 이제 많이 알려져 있는 노래고요. 이 월하독작이라는 시가 또 이제 한 수가 또 다른 수도 또 있습니다. 이백이 생각할 때 청주는 성인들이 마시는 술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맑은 술은 성인에 비한다고 들었고 탁한 술은 현인과 같다고 했네. 나는 이미 성인과 현인을 이미 다 마셨으니까 신선을 구할 필요가 있겠냐. 그러니까 뭐 청탁불문하고 다 마신 거죠. 석잔이면 대도에 통하고 한말술이면 자연과 합한다. 그렇게 하는데 오직 술 속에서만 흥취를 얻게 되니 술 깬 자에게는 전하지 말게나. 이게 술 먹은 흥취를 술 먹은 사람만 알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또 월하독작도 이제 꽤 유명한 시입니다. 그다음에 이 장진주가 있죠. 이거는 상당히 긴 시입니다. 장진주. 그래서 이것도 많이 알려져 있는데 여기 제가 쓴 중에서 이게 약간 이게 초록색으로 이제 써놓은 부분, 그 부분이 사실은 장진주에서도 이제 많이 알려진 시로 그 인구에 회자되는 거고요. 시 전체는 제가 이제 워낙 긴 시기 때문에 뒤는 좀 이제 생략을 하고 일부 이렇게 이제 소개를 해 올리는 거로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그 그림을 이제 하나 좀 보시겠는데, 우리 조선 시대에 이제 그린 그림이죠. 근데 이제 이게 지금 술집에서 여기 이제 가운데 보이는 여자가 이제 그 술집을 운영하는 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다들 이렇게 이제 양반님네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술 가져오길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럼 저쪽 끄트머리에 이제 문 밖에서 이 뭐 기생의 어머니나 가 그 손주 손을 잡고 술병을 하나 들고 이제 막 들어오고 계시죠. 그래서 이 그림이 아까 이태백이가 얘기한 아, 술 기다리기 어렵네. 다들 앉아가지고 언제나 술이 오나 이제나 저제나 하고 기다리는 모습을 그린 그런 그 우리 옛 그림이 되겠습니다. 그 신윤복 선생의 그림이죠. 근데 또 비슷한 그림이 하나 더 있어요. 요거는 이제 술이 이제 막 다 왔고, 그다음에 술을 이제 직접 이렇게 술도가에서 술을 이제 담그는 거예요. 이 집에서 술을 직접 담그네요. 이 집은 한량들이 이제 뭐 다들 이렇게 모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뭐 갓 쓴 사람도 있고 두건 쓴 사람도 있고 패랭이 같은 거 쓰신 분도 있고 이게 다양한 분들이 모였죠. 다양한 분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술 한잔 먹으려고 다들 모인 거예요. 다 모였는데 지금 여기 이제 술을 이제 여기서 이제 만들어 가지고 이제 막 이제 뜨고 있는 장면이죠, 술을. 그래서 이제 아이고 이제 다들 입맛 다시면서 저 술을 이제 한 잔 하려고 여러 사람이 이렇게 다 같이 모여가지고 있는 그런 그림이 되겠습니다. 옛날 우리 선조들은 이처럼 이제 술 한 잔 하고 나면 그 다음엔 또 이제 시한수가 이제 저절로 나오고 그런 이제 좋은 시절을 이제 같이 보내시거나 그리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두 개의 그 신윤복 그림을 한번 봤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하나 보고, 이것도 이제 신윤복 선생의 그림인데 술 한 잔 권하게 했어요. 조금 이제 젊은 분인 것 같아요. 이분은 그림으로 봐서는. 한 잔 하고 나니까 어떻게 됩니까? 술의 흥취가 쫙 오르니까, 에?
지금 이게 후원입니다. 후원에 뭐 이렇게 꽃도 있고 나무도 있는데 그 주몬지 기생인지를 손목을 잡고 끌고 들어가는 그런 그림이 역시 해원 그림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조들이 이렇게 술 마시면 이처럼 그 뭐라 그럴까, 풍류라 그럴까, 이런 걸 알고 즐겼던 거로 짐작이 됩니다. 네, 오늘은 이상으로 그 주로 이제 중국 시인들에 관련된 술과 시에 관해서 설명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그 우리 조선 시인들하고 현대 시인들의 술과 시에 관한 거로 또 말씀을 엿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